자, 안녕하세요. 대구교육대학교 대구부설초등학교 윤현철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대망의 3단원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단원의 제목은 바로 소수의 나눗셈입니다. 우리 1단원에서 배웠던 분수의 나눗셈과 조금 더 연관해서 공부하면 더 좋겠어요. 그리고 6학년 학생이니까 5학년 때 배웠던 소수의 곱셈도 머릿속에 좀 잘 기억해 놓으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수의 나눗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는요, 48쪽에서 49쪽이고요. 수학 익힘은 31쪽입니다. 선생님이 그러면 오늘 강의할 프레젠테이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오늘 소수의 나눗셈 48쪽에서 49쪽 펴주시면 되고, 수학 익힘은 37쪽, 31쪽입니다. 예. 오늘은 새로 소수의 나눗셈이 어떤 것인지, 뭐 새로 배우는 단원이 아니고 이번 단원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번 단원에서는 앞으로 어떤 내용이 펼쳐질 것인지, 그리고 이번 단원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지식이 필요한 것인지, 그 다음에 지난번에 우리가 이 단원을 공부하기 위해서 5학년 때 또는 4학년 때 어떠한 공부들을 했었는지, 그런 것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한번 펴시고요. 선생님도 교과서 한번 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이라는 되게 좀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오늘 뭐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원래 그 다음 차시들은 예를 들면은 뭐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배운다든지 뭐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배운다겠지만 이번 시간에는 소수의 나눗셈 그리고 소수 그리고 나눗셈 이렇게 좀 분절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로 한번 여러분들 이번 단원을 배우기 위해서 좀 알아야 되는 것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눗셈부터 한번 알아보죠. 여러분들이 나눗셈을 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때까지도 배운 나눗셈도 굉장히 많아요. 좀 화면을 한번 볼게요. 흔히 하는 나눗셈입니다. 8개의 과자가 있어요. 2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면 한 명은 과자를 도대체 몇 개를 가지게 되는 거냐? 모두 얼마입니까? 답을 한번 달아볼까요?
4개죠. 네, 이건 뭐 유치원 친구들도 선생님 이제 딸이랑 아들이 뭐 이제 딸이 2학년이고 아들이 7살이거든요. 뭐 이렇게 이제 과자 이제 접시에 담아주고 이제 누나랑 똑같이 나눠봐라 그러면은 똑같이 나눕니다. 예. 요거를 선생님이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2학년 또는 유치원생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나눗셈을 하는지 한번 선생님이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아이고. 이제 너희가 나눗셈인데 누나랑 동생이 있다고 치고 나눗셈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가져가죠. 하나. 누나 가져갔으니까 나도 둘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가져가고. 나도 하나 가져갈게. 너 두 개 가져갔으니까 나도 하나. 그 다음에 누나 가져갔으니까 나도 하나. 하나 남았네. 요거 가져갈게. 그렇지. 남은 하나, 나도 똑같이 가져갈게. 요렇게 4개라는 나눗셈으로 한 거죠. 요거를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는 그냥 똑같이 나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나눴는데 이걸 우리가 나눗셈이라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식으로 한번 채팅창에 달아볼까요? 선생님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채팅창에서 그렇죠. 나누기는 따로 없고 저기 오른쪽 시프트 키, 그러니까 물음표 그려져 있는 그렇게 이렇게 사선, 요게 나누기입니다. 자, 그래서 8 나누기, 아이고, 다시요. 지우고 나서 8 나누기 2는 몫이 바로 4가 되는 나눗셈입니다. 4가 되는 나눗셈. 네, 쉽습니다. 그러면 이런 나눗셈 말고 하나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건데 요 나눗셈 한번 볼게요. 8개의 과자를 2개씩 접시에 담으려면 모두 몇 접시가 필요한가? 아, 요것도 나눗셈입니다. 그죠? 한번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8 나누기 2는 4입니다. 선생님 요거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두 개를 덜어내서 접시 하나에 담았습니다. 그죠? 또 두 개를 덜어내서 접시 하나에 담았습니다. 두 개를 덜어내서 접시에 담았어요.
두 개를 덜어내서 또 접시를 담았어요. 접시가 모두 몇 개 있습니까? 4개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8 나누기 2는 4라는 나눗셈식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과자를 이제 누나랑 동생이 나누는 거를 나눗셈이라고 하고 이것도 나눗셈이라고 하는데 뭐가 다른지를 좀 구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다시 한번 좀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선생님이 분수의 나눗셈 시간에 유튜브에서 당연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번 단원에서도 이 나눗셈을 어떤 나눗셈을 이용할 것인지, 나눗셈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번 단원에서는 어떤 나눗셈을 주로 쓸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명확히 아셔야지 이렇게 오류가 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나눗셈은요, 요거요. 요거요. 요거는 둘이서 똑같이 나눈다는 나눗셈. 요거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어떤 나눗셈이라 그랬죠? 바로 채팅창에다가 적어주시면 되는데 똑같이 나누는 거 한자로 되어 있어요. 한자로. 같을 등자입니다. 같을 등자에, 그렇죠. 소은이가 잘 대답했어요. 나눌 제자 등분제입니다. 똑같이 나누어서 가지는 상황입니다. 우리 굉장히 이런 상황 많이 생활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등분제. 이런 나눗셈이 등분제의 나눗셈입니다. 그러나 이런 나눗셈 한번 볼게요. 이런 거는 과자를 두 개에 남으려면 모두 몇 접시가 필요한가? 이런 거는 등분의 나눗셈으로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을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뺄셈의 반대라고 했어요. 뺄셈을 여러 번 하는 상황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를 몇 번 덜어내는지, 덜어내는 횟수를 몫으로 판단하는 나눗셈. 작은 게 큰 거 안에 몇 번 포함되는지 묻는 나눗셈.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선생님이? 그렇죠. 포함제라고 했습니다. 포함제. 나눗셈은 이렇게 등분제와 포함제가 나누어져 있어요. 몇 번 덜어내는 나눗셈이냐, 아니면 이거를 똑같이 나누는 나눗셈이냐. 반드시 구별을 해서 나눗셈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포함제예요. 이거는 덜어내는 횟수가 몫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나누기의 결과가 몫이 되는 겁니다. 등분제 나눗셈, 요거는 누나랑 동생이 과자를 다 나눴어요. 나눈 결과가 몫이 되는 거고, 요거는 8개의 정화가 말한 것처럼 8개의 2를 몇 번 덜어냈냐가 바로 나눗셈의 몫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4번 덜어내면은 바로 8이 없어지기 때문에 몫이 4가 되는 나눗셈입니다. 요렇게 나눗셈을 구별을 해야 되고요. 과연 소수의 나눗셈은 어떠한 나눗셈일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부터 교과서의 내용을 쭉쭉 설명할 텐데, 아, 나는 선생님 등분제와 포함제 중에서 어떤 나눗셈을 써야 될지 대충 감이 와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언제든지 채팅창에다가 이유를 적어주시면 선생님이 판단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좀 이런 의문을 머릿속에 남겨두고, 머릿속에 아, 선생님이랑 소수의 나눗셈을 배우는데 이거는 등분의 나눗셈을 해야 될까 아니면 포함의 나눗셈을 해야 될까, 이렇게 좀 의문을 가지고 교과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 아니죠. 몇 쪽입니까? 48쪽입니다. 날개 부분이 있죠. 첫 번째 삽화가 날개 부분입니다. 선생님이 이번에 들려줄 얘기가 있어요. 들려줄 얘기를 좀 잘 들어보세요. 연수와 준기와 슬기와 지혜는 4명이 과학축제에 참가를 했습니다. 과학축제에서 분동 있죠. 여러분 분동 알아요? 여기 뭐 윗접시 저울에 쓰는 분동 같은 거, 무게를 측정하는 분동, 요게 분동입니다. 과학축제에서 분동을 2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는 상황과, 그 다음에 5학년 때 선생님이랑 과학실에서 열심히 배웠던 용해, 용매, 용질, 용액 같은 겁니다. 용해 실험을 위해 서로 다른 양의 용매인 설탕의 양을 비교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황토 염색을 하기 위해서 천을 자르는데 얼만큼 잘라야 되는지 이런 상황이 조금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학습 동기 유발하기 단원에서 가장 우리 생활에서 알아보기 위한 우리 생활에서 가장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여기 우리 반 친구들의 50m 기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50m 몇 초입니까? 채팅을 한번 달아볼까요? 여러분 몇 초예요 정도?
5학년 때 학생 건강 체력 평가 시스템 팝스 해봤죠. 팝스에서 여러분들 50m 기록 그 5학년 때 이상조 선생님이랑 열심히 달렸는데 8초, 7초 뭐 이랬을 겁니다. 이런 숫자 잘 기억 안 납니까? <laughs> 그런데 이거는 기억날 거예요. 이상조 선생님이랑 체육 수업할 때, 자, 50m 달렸어요. 달렸는데 선생님이 그래. 동공아 너는 9초야 라고 말씀해 주셨어? 아니면 동공아 너는 9.2초야 이렇게 소수점까지 같이 말해줬어요? 아마 그때 스탑워치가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9.00이라는 기록을 가진 친구는 선생님이 확률적으로 없다고 봐요. 그죠? 소수 아마 스탑워치에 소수 둘째 자리까지 표현이 됐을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죠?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 반 선생님이 이제 작년에 5학년 1반이었는데 5학년 1반의 50m 기록지를 보니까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었던 것까지 기억이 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5학년 때 우리 평균을 배웠습니다. 우리 프로젝트 시간에 배웠던 것 같아요. 우리 반의 50m 달리기 기록의 평균을 구하는 겁니다. 필용은 평균 어떻게 구했는지 한번 채팅으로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평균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먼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여러분들? 평균, 자료를 모두 더하고, 자료를 더한 값을 자료의 개수만큼 나눴던 게 평균 같습니다. 맞아요. 서원이가 잘 말했어요. 우리 반 친구들의 기록을 모두 더하고 친구들의 수로 나눠요. 서진이 다 더해서 자료의 수만큼 나누기 맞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이는 자료는 9점 몇몇 동공이의 기억에 의하면 지금 동공이밖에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동공이의 기억에 의하면 9점 몇몇이라는 소수였습니다. 소수. 소수를 더할 때 소수의 덧셈이 필요하겠죠. 소수의 덧셈 우리 5학년 때 배웠으니까 할 수 있었단 말이죠. 그 다음에 평균을 할 때 자료 개수만큼 자료의 수를 나누려면은 이때 소수를 자료의 개수는 자연수입니다. 그죠? 자료의 개수가 여러분들 뭐 우리 반 평균이니까 6학년 2반 같은 경우는 24명, 6학년 1반이나 3반 같은 경우는 잠깐만요. 보세요. 지금 수업하고 있습니다. 네.
교장 선생님 전화 오셨는데 어쨌든 수업 끝나고 선생님이 가면 되니까 자료의 개수만큼 나누는데 자료의 개수는 6학년 2반 같은 경우는 24개, 6학년 1반이나 3반 같은 경우는 25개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수를 나누는 겁니다. 자료의 합은 소수가 될 거고 자료의 개수는 자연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소수를 자연수로 나누어 보는 상황, 이게 바로 이번 단원에서 배우게 되는 주요 내용인 거죠. 우리가 3단원을 다 배우고 나면 이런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들어가고요. 친구들이 여전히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야, 달리기 기록이 소수로 나와 있네. 소수를 자연수로 어떻게 나누지? 그렇죠. 우리 3단원에서 이거를 좀 배우고 나면은 이 친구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 이렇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교과서 48을 한번 보기 전에 49쪽 오른쪽 날개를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학년 1학기 4단원 곱셈과 나눗셈에서 배웠던 나눗셈입니다. 775 나누기 25입니다. 775를 25등분 해도 되고 775에 25가 몇 번 포함되는지 구해도 됩니다. 몫은 똑같습니다. 아무나. 그런데 이렇게 세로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포함의 나눗셈으로 이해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이미 배운 거니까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를 25가 나누는 수고요. 775가 나누어지는 수네요. 자, 775가 이렇게 있고 25로 나누어야 됩니다. 자, 그럴 때 이렇게 나누어지기 때문에 자리값을 맞춰서 77 안에 25가 몇 번 포함되는지 이렇게 우리가 세 번 포함된다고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가 남고요. 2가 남고 이게 사실은 20을 의미하고 1의 자리 5가 내려옵니다. 그죠? 25가 25에 몇 번 포함되는지 한 번. 그래서 몫이 31번 포함돼서 몫이 31이라는 거 여러분이 잘 알 수 있었을 겁니다. 이게 바로 4학년 1학기 4단원 곱셈과 나눗셈에서 배운 나눗셈입니다. 네, 이런 것도 이 단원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4학년 때 이 곱셈과 나눗셈을 잘 알고 있어야지 3학년 이번 3단원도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5학년 2학기 때 배운 소수의 곱셈도 필요합니다. 예. 자, 3.27, 네, 소수 둘째 자리 3.27 곱하기 1 같은 경우는 3.27이 되고요. 3.27에다가 10을 곱하게 되면 32.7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3.27에다가 100을 곱하면 327이 되고 3.27에다가 1000이 곱하면 3270이 됩니다. 자, 계산식을 보고 알 수 있는 거 여러분들 채팅창에 한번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점을 알 수 있나요? 자릿값이 바뀌는데 어떻게 자릿값이 바뀌는지 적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3.27 곱하기 1, 그 다음에 3.27 곱하기 10, 3.27 곱하기 100, 3.27 곱하기 1000. 예. 뒤에 자리 숫자가 점점 10배씩 커짐에 따라서 곱셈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소수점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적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5학년 2학기 때 열심히 배웠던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선이 점점 오른쪽으로 간다. 맞는 말이고요. 준우, 10배씩 늘어날 때마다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된다. 정확한 표현 좋습니다. 곱하는 수의 0의 수만큼, 곱하는 수의 0의 수만큼 오른쪽으로 움직인다. 3.27 곱하기 10이니까 0이 한 개 있네. 그래서 한 칸 움직인다. 아, 좋아요. 어떤 수가 10, 100, 1000, 점점점 할수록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좋아. 소훈이 10배씩 커지면 소수점은 한 칸씩 뒤로 간다. 뒤로 가는 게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듯 5학년 2학기 때 수학을 잘 배웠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곱하는 수의 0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곱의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씩 커진다. 그렇다면 곱하는 수가 이제 0.1에서 0.01, 10분의 1로 줄어들어요. 그리고 0.01에서 또 10분의 1 줄어든 거 0.01이 된다면 소수점은 반대로 선생님이 대답해 볼게요. 왼쪽으로 점점 점점 갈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5학년 2학기 때 배운 소수의 곱셈입니다. 이런 지식도 이번 단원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단원에서 흘러가는 큰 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거 한번 볼게요. 아, 이 뭐야. 자, 첫 번째 요겁니다. 첫 번째 얘네가 무게재기 체험입니다. 무게재기 체험 보이시죠? 예. 분동입니다. 이게 바로 양팔저울인 것 같아요. 양팔저울인데 문제를 한번 잘 읽어봅시다. 예. 이번 단원에서 주요 나오는 내용이 이런 과학축제 장면이고, 과학축제 장면에서 여러 가지 체험 코너가 있고 체험 코너에 있는 발생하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해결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 친구가 말합니다. 1g짜리 분동 6개와 0.1g짜리 분동 4개를, 이게 그럼 얼마죠? 1g짜리 분동 6개면은 6g 정도, 6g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0.1g짜리 분동 4개니까 0.4네요. 그러면 이제 그 무게를 총 더하면은 6.4g이라는 소수가 나오네요. 이거를 얘가 말하는 거예요. 둘이서 똑같이 나누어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입니다. 아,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아, 이때 나눗셈은 뭘까요? 등분제와 포함제. 이거는 둘이서 나누는데 아까 누나와 친구가 과자를 약간 나눠 담는 상황 같지 않아요? 그죠? 예, 양팔 저울이니까 접시가 두 개 있고 딱 봐도 접시가 두 개 있고 양팔 저울에 있는데 분동이 막 여러 개 있는데 이거를 딱딱딱딱 나누면 이게 딱 균형을 이루는 이런 나눗셈 같아요. 이따가 나중에 수업이 시작하면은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6.4를 둘이서 나누니까 6.4 나누기 2란 말이죠. 이거를 어떻게 나눌 건지도 다음 시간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향초 만들기예요. 향초. 향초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봅시다. 향초에는 어떤 상황이 있냐면 교과서 한번 볼까요? 교과서 몇 쪽을 한번 펴주냐면은 향초가 어디 있더라? 60쪽 한번 보세요. 60쪽. 60쪽. 교과서 60쪽입니다. 두 번째. 60쪽을 보면 직사각형 모양의 향초 만들기를 하는데, 직사각형 모양의 향초 만들기를 하는데 향초가 이렇게 선생님 그려볼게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향초가 있대요. 그런데 넓이가 향초가 아니고 체험장의 넓이네요. 체험장의 넓이가, 이 향초 만들기 체험장의 넓이가 6. 그러니까 체험장의 책상 말이야. 체험판. 향초가 아니고 이 넓이가 직사각형인데 6.24제곱미터입니다. 6.24제곱미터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가로가 3m야. 3m. 세로를 나눠야 되는 것 같아. 세로가 얼마인지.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 같은 경우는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넓이를 알고 가로의 길이를 안다면 세로의 길이를 충분히 나눗셈으로 구할 수 있어. 6.24 나누기 3을 하면은 이 향초 만들기에서 배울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 뭐 용해 실험 한번 볼까요? 용해 실험 여기 한번 보입니까? 용해 실험. 요거는 여러분들 교과서 몇 쪽을 펴주시냐면요. 54쪽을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4쪽.
54쪽. 지혜와 슬기는 용해 실험 체험을 하러 갔습니다. 지혜는 설탕 15.24g을 물에 녹이려고 하고 슬기는 설탕 4g을 물에 녹이려고 합니다. 지혜가 물에 녹이려는 설탕의 양, 지혜는 15.24, 그 다음에 슬기는 4g. 몇 배가 되냐? 몇 배가 되냐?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런 나눗셈을 한번 배워볼 것 같아요. 용해 실험 체험에서는요. 그럼 요거 뭡니까? 황토 염색 체험. 요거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바로 문제가 있네요. 길이가 2.5m인 천을 반으로 나누면 몇 미터가 될까? 요거 식을 한번 세어보면은 2.5 나누기 2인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식인 것 같아. 이런 식은 바로 등분제일까, 포함제일까? 여러분들 이렇게 네 가지 코너를 우리가 한번 배워볼 텐데, 요게 나눗셈이 등분제인지 그 다음에 포함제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해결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생각에는 이번에 나오는 소수의 나눗셈은 포함제보다 등분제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나눗셈들이 분동도 그렇고 6.4에 2가 몇 번 포함되는지 이런 걸 구하는 게 아니고 6.4를 두 개로 똑같이 나누는 나눗셈 같고, 두 번째로 황토 염색 체험과도 길이가 2.5m인 걸 저 반으로 나누는 것도 2.5에 2가 몇 번 포함되느냐가 아니라 2.5가 있고 이거를 딱 반으로 나눠서 나누어 가지는 나눗셈, 바로 등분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나눗셈을 할 때 3단에서는 등분제 나눗셈을 조금 이렇게 머릿속에 두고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선생님이랑 여러 가지 질문 한번 보도록 하죠. 학교 과학축제가 있었고요. 어떤 체험장소, 여러 가지 체험장소가 있었고, 똑같이 나눌 수 있는 방법, 예, 요런 거 한번 해봤습니다. 예. 자, 요거 말고 이제 요것도 괜찮고요. 여러분들이 해결해야 될 거는 바로 수학 익힘책입니다. 수학 익힘책. 몇 쪽입니까? 수학 익힘책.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말했지만 3단원에서는 소수의 나눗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수의 나눗셈이 굉장히 중요하기 위해서 소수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잘 알고 있으려면은 소수의 덧셈과 곱셈을 완벽하게 알고 있고 나눗셈도 등분제 나눗셈 잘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민서가 말한 31쪽 맞는 것 같아요. 31쪽에다가 아, 맞아요. 채훈이야. 31쪽이에요. 31쪽에 복습하는 거를 반드시 좀 해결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수학은 위계를 지닌 학문이에요. 앞에 조금 모르면은 앞으로 나오는 걸 영원히 모르게 돼요. 수학은 굉장히 위계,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공부가 되어야 합니다. 민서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맞아요. 31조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를 이제 해결하시면 되고, 혹시 다음 시간, 그러니까 내일 5, 6교시에 2시간 동안 수학이 이루어질 겁니다. 내일 2시간 동안 수학이 이루어질 건데 그 전에 반드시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수학 익힘책을 풀어보고 자신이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알고 여러분들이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을 미리 좀 공부해 오셔야 내일 선생님 설명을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2시간 5, 6교시 수업이고요. 라이브로 진행이 됩니다. 그 전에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31쪽 수학책 31, 아니, 죄송합니다. 수학 익힘책 31쪽을 풀어보고 얼마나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따로 공부를 좀 해 오시면 내일 수업 2시간 수업 무난하게 잘 진행될 것 같고요. 내일부터는 이렇게 과학체험에 온 연수, 준기, 슬기, 지혜가 여러 가지 체험 코너별로 수업이 이루어질 겁니다. 아마 내일은 무게재기 체험입니다. 분동을 가지고 하는 기본적인 나눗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2시간 동안 나눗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고생하셨고요. 일반 친구들, 자, 잠깐만요. 녹화를 중지하고 좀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